놀랐습니다, 정말.
지금 뭐 놀랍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후랭이티비에서 꾸준히 또 라이브 보셨던 분들은 제가 항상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와서 그 얘기만 줄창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놀랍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미리 그래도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본 거하고 생전 아예 상상도 못했던 사람하고는 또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초반에 좀 나오셨을 때는 야, 말이 되냐, 코스피가 무슨 3,000, 저도 그랬고요.
네. 네네. 아, 네네.
저도 믿지 않았고요.
네.
뭐 3,500 하면 thank you지 뭐 무슨 4,000을 얘기하고 5,000을 얘기하냐 그랬는데 지금 뭐 4,000 턱걸이도 아니고 4,100입니다.
네네. 네.
4,100, 4,110 오늘자 기준으로.
네네.
놀랐습니다, 진짜. 아, 이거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이게 지금 천장 뚫린 겁니까?
기존에 이제 작년 요런 코스피에 익숙하신 분들은 많이 지금 고점이 아니냐.
2,500이 정상인데요.
아, 그렇죠. 고점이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고, 또 한 번도 안 가본 곳이기 때문에 생소하고 어려우실 수 있지만, 사실은 지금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나 모든 정책의 목적이 현재 이제 코스피 활성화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제가 늘 얘기했듯이 내년 6월까지 좋다.
네. 네.
내년 6월 지방선거까지는 무조건 좋다. 이거를 저는 바꾸지 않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계속 얘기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는 뭐 4천 넘었으니까 5천 가야죠.
아, 설마.
네, 그래서 5천은 이때 또 새로운 목표가 된 것이죠.
설마. 네.
가든 못 가든 기존 목표가 뭐 4천이었다라고 한다면 달성했으니까 또 높여서 가는 게 정상적이고, 뭐 목표는 달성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일단 그렇게 목표를 잡으면 되겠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연초에도 말씀하셨던 게 이게 5,000이라는 숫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방향 자체가 코스피 활성화에 온갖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부동산에 대한 관심도 좋지만 이 주식에 대한 관심도 놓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코스피도 코스피인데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조금 조용한 부분들이 좀 있긴 합니다.
네네. 이게 코스피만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걸 봐도 알 수 있듯이 다분히 자연스럽게 올라가기보다는 어떤 정부의 정책이나 이런 걸로 인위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게 코스피를 보면 알 수가 있죠.
네.
그러니까 코스피와 코스닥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만 보더라도 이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이야 코스피가 계속 올라갈 것 같지만 결국에는 코스닥도, 그러니까 코스피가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유지를 해주기만 하면 결국엔 코스닥도 따라 올라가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코스피는 서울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코스닥은 이제 지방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서울 부동산만 오르고 지방 부동산이 안 오르고 있는 그런 상태고, 서울 부동산 계속 올라가면 지방 부동산도 나중에 따라가고 그것이 또 끝물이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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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코스닥이 아직 안 올랐기 때문에 끝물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코스피 중에서도 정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형주 중심으로 깐부도 있었고 그런 대형주들만 이렇게 좀 올라가는 형국이면 아직 더 올라갈 여유가 있어 보인다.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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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코스닥 잡주까지 물이 가려면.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너무 그 4천, 5천 이런 숫자에 지수에 집착을 하기보다는 내년 6월까지 간다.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이제 4천이 될지 5천이 될지 뭐 얼마가 될지는 중요한 게 아니고 시기적으로나 어떤 여러 가지 상황으로 볼 때 시점 내년 6월까지 좋다라는 그런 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FOMO가 좀 오는데 저는 이제 코스닥 쪽의 비중이 높습니다.
네네. 네네. 네.
SK 하이닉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짜 기분이 좋겠다.
네. 네.
올해 들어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겁니까?
SK 하이닉스는 뭐 사실 막 올라갈 때니까 호재 뉴스밖에 안 보이죠 지금.
네.
예, 실적도 좋고 뭐 엔비디아랑 계약도 다 끝냈다. 계속해서 HBM4도 납품하고 뭐 낸드 플래시, D램 가격도 올라가고 뭐 좋은 뉴스밖에 안 쏟아지기 때문에 뭐 당분간 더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제 지금 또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종목이 또 올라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런 얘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이펙 왕관 주고 훈장 주고 막 트럼프가 좀 좋아하는 것 같던데요?
네네. 네. 네네. 그게 이번에 이제 에이펙 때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을 해서 한미 정상회담을 했고, 저번에도 타결됐다고 발표는 했는데 문서상으로 없고 또 3,500억 불에 대한 공방이 좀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지가 않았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또 아직 뭐 문서는 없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또 쐐기를 박는 그런 그림이 나왔고요. 저는 왕관에 대해서는 정말 천재적이다.
<laughs> 누구 아이디어야?
왜냐하면 트럼프가 지금 미국 본국에서 No Kings 시위라고 그게 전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미국인들이 지금 너 왕 아니다, 왕처럼 제멋대로 하지 마라라는 No Kings라는 그 피켓을 들고 계속 지금 미국 전역에서 시위를 벌이고 그게 점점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이제 왕관을 주면서 네가 왕이 맞다 라고 해준 거죠.
<laughs>
그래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한국을 오기 직전에 일본을 가지 않았습니까?
네.
일본은 그것을 하고 싶어도 천황이 있어가지고 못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본은 천황이 있어서 못하는데, 예, 그래서 골프공 주고 끝났는데 한국은 왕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골프공으로 했죠. 얼마든지.
예, 왕이다.
왕이야.
예, 그렇죠.
너 왕이야.
그래서 트럼프가 굉장히 이제 트럼프를 좀 잘 공략을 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럼 이 에이펙하고 주식시장하고는 좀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어쨌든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관세가 뭐 25%였는데 다른 나라들은 다 15%로 내려갔는데 한국만 25% 유지하고 있다가 이제는 정말 15%로 내려가는 거냐 하면서 현대차, 기아, 또 현대차 그룹의 현대오토에버, 뭐 현대글로비스, 이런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큰 상승을 했고요.
네.
그리고 기대를 모았던 북미 정상회담은 이제 성사되지 않으면서 북한 관련주들은 이제 많이 내려갔고 이렇게 좀 희비가 엇갈렸고요.
네. 음.
그래서 10월 달은 이 에이펙과 이런 정상회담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좀 큰 변화가 있었다, 주식시장에. 현대차 같은 게 굉장히 좀 많이 안 오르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제 좀 부각이 됐다.
그러니까 다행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양국 정상이 만나서 됐다 하면 된 거고, 그냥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사실 훨씬 편하고 좋거든요.
네.
네, 너무 세세한 문구까지 따지는 거는 이제 유튜버들이나 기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관심을 가질 만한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부수적인 거라서 그런 데 쓸 시간은 좀 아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형주만 올라가고 있어서 슬픕니다. 아, 진짜 이런 댓글 많습니다. 저도 제 계좌도 그렇거든요. 4000P인데 내 계좌는 별로 안 올랐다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떻게 됩니까? 갈아타야 됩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게 네이버입니다.
네. 네이버요?
네, 네이버를 우리 SK 하이닉스가 50만 원 가는 동안 포모가 오셨다면 네이버가 또 50만 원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사야 된다.
네이버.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요? 뜬금없이 왜...
대형주만 가니까 쉽게 얘기해서 대형주 중에 안 오른 거 네이버, 뭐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네이버? 네.
코스피 대형주 중에서 뭐 안 간 게 네이버니까 네이버다 라고 아주 생각 없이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
뭐 갖다 붙이자면 끝도 없이 많죠. 근데 일단은 11월 6일에 네이버가 휴머노이드를 공개한다는 거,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한 행사인데요.
네.
네이버가 이제 11월 6일부터 7일까지 여는 행사에서 휴머노이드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사람처럼 걸어다니는 로봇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에 휴머노이드 로봇은 없었습니다. 로봇 하면 산업용 로봇 아니면은 사족보행 로봇 이런 건 있었죠. 그런데 휴머노이드 두 다리가 달려서 걸어가는 건 없었어요.
음.
중국에는 지금 많이 있지만 한국이 뭐 중국에 비해 로봇 기술이 뭐 뒤처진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휴머노이드가 드디어 이제 11월 6일에 나온다는 점, 이 점이 가장 핵심이에요.
네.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 네이버 하면 사람들이 광고 수익이 주인 회사, 네이버 페이나 이런 수수료, 이런 수입 회사로 인식하다가 두나무를 합병한다고 하니까 그렇다면 이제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이쪽 회사다 라고까지는 지금 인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사람들이 로봇주라는 인식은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그래서 네이버 로봇을 한다 그러면 다들 잘 모르는데, 사실 모건 스탠리가 휴머노이드 리포트를 발표한 적이 있어요. 2024년에도 했고 2025년에 두 번에 걸쳐서 이제 그 휴머노이드에 대한 리포트를 쓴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휴머노이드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 거고, 뭐 시장 규모가 어떻게 될 거고, 주요 플레이어들이 글로벌에 누가 있는지 뭐 이런 거 한 거 있는데 네이버가 또 빠지지 않고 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모건 스탠리에서 보기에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진 로봇 회사, 로봇이라기보다는 휴머노이드 회사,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네이버의 그런 로봇 기술력 이런 것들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실체로 확인할 수 있는 게 11월이기 때문에 네이버를 또 열심히 사자.
그럼 그걸 어떻게 수익화를 한다는 전략이에요?
네. 지금은 그걸 수익화를 하지 않고요. 네이버 본사 사옥, 1784인가요? 그 사옥에 가면 지금 그 바퀴 달린 로봇들이 커피를 배달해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아, 뭐 그런 건 많이.
사옥 안에서. 네, 그래서 직원들이 주문하면은 로봇이 그거를 갖다 줘요.
<laughs>
그래서 그걸 운영하고 있는데 휴머노이드를 공개한 다음부터는 휴머노이드를 사옥 안에서 돌려보겠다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휴머노이드가 걸어서 커피를 갖다 주고 심부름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시범적으로 해보겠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뭐 결국 휴머노이드를 팔거나 리스하거나 렌탈하거나 뭐 그렇게 되겠죠. 거기까지 가기에는 아직은 기술적인 것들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실제 그런 사옥에서 충분히 테스트를 거쳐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혀 생각을 못했네요.
네.
네이버는 뜬금없네요, 진짜.
네, 그래서 네이버가 휴머노이드 기술이 있다는 거는 모건 스탠리 보고서를 통해서 어느 정도 알려졌는데 사람들이 또 눈에 보여야 이게 좀 믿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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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눈에 보여야 좀 이렇게 실감을 하는, 그러니까 코스피 4000도 간다 간다 해도 아무도 안 믿지만 가고 나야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는 것처럼 네이버가 휴머노이드 기술이 있다 있다 해도 실제 제품이 없으면 사람들은 좀 관심이 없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이게 나오면 또 얘기는 달라지겠죠.
네.
그래서 지금 휴머노이드 테마주들이 많은데 실제 휴머노이드 만들고 이렇게 완제품을 또 낼 수 있는 회사가 아무도 없으니까 너도 나도 휴머노이드 이러고 있는데 딱 생기면 또 얘기는 달라질 수 있어서 일단 네이버를 오늘 대형주 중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이 바로 나옵니다. 네이버 추격 매수 해도 되나요? 오늘 많이 오르던데 보면 지금 오늘 거의 4.8% 많이 올랐습니다.
대형주 중에 네이버만큼 안 오른 게 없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 지금 전고점도 못 가고 있잖아요. 29만 5천 원. 당장 저 앞에 전고점 29만 5천 원인도 못 가고 있어요. 굉장히 이렇게 보시면 SK하이닉스나 이런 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말도 안 되거든요. 지금 저 고점 대비해서 지금 반토막 나 있잖아요.
46만 원까지 갔었구나.
네네. 그래서 46만 원 갈 때랑 지금이랑 비교해보면 또 비교가 안 되게 지금이 실적이 좋거든요.
네. 이때는 왜 이렇게 올란 거예요? 이때 피크가 뭐였어요?
이때는 코로나여가지고 사람들이 집 밖에 안 나가고 네이버를 많이 쓴다. 네이버에 웹툰도 보고, 네, 시리즈도 보고 웹소설도 보고 네이버 페이로 배달도 시키고 택배도 시키고, 그리고 네이버 안에서 그렇죠.
아, 스마트 스토어.
많이 경제활동을 인터넷상으로만 한다. 오프라인을 하지 않고 그래서 트렌드가 있었죠.
아,
그래서 갔던 건데, 그렇죠.
근데 다시 쭉 빠졌네요.
네.
와, 진짜 무섭다. 국장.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또 완전 달라요. 지금 또 스테이블 코인 두나무 합병하는 것과 로봇이라는 또 전혀 다른, 그 두 개가 전혀 다른 게 추가되는 거죠.
네.
저 예전에 46만 5천 원 갔을 때에 비해서 또 전혀 다른 두 개의 테마가 생긴다.
네.
휴머노이드와 스테이블 코인. 우리 네이버로 FOMO를 극복해보자. 물론 SK 하이닉스도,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제가 예전에 올린, 그러니까 여기 나왔던 영상 중에 미국 주식 하는 사람 불쌍하다라고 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는데, 네, 그때 제가 미국 주식 불쌍하다고 한 건 딴 게 아니라 미국 주식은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느리고 세금도 내야 되기 때문에 불쌍하다는 얘기였어요.
많이 드셨죠? 배부르게.
한국 주식은 올라가는 속도도 훨씬 빠르고 세금도 없으니까 한국 주식에 이제 많이 타 있는 입장에서 그들을 이렇게 쳐다보면 너무 불쌍했던 거거든요. 근데 더 안타까웠던 것은 본인들이 불쌍한 처지라는 것도 모른 채 내가 왜 불쌍하냐, 당연히 미국 주식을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걸 보면 저는 더 슬펐거든요.
<laughs> 왜요? 나 엔비디아로 올해 수익 짱짱하게 얻었거든요?
그쵸. 근데 작년에 엔비디아를 샀으면 괜찮은데, 문제는 제가 이제 말했던 올해 초 시점에서 보자면 그건 이제 속도가 느려진다는 얘기죠.
네. 아.
네, 그리고 한국 주식은 속도가 빠르고, 속도의 문제였는데 속도로 보자면 역시 네이버가 훨씬 빠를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SK 하이닉스도 올라갈 수 가겠죠.
아. 네.
다 올라가겠죠. 근데 저는 그러니까 머릿속에 속도 개념이 항상 있다 보니까 조금 그 점에서 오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부동산 뭐하러 하냐, 한국 주식을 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제 마음속에는 부동산이 안 오르고 한국 주식만 오른다는 게 아니라 부동산은 천천히 오르고 한국 주식은 빨리 오른다는 인식이 기본으로 저는 항상 머릿속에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데, 저는 항상 이 속도, 가장 빨리 올라갈 거, 이제 그거를 주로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네이버를, 속도가 가장 제가 보기에는, 제 생각에는 빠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이버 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종목이 카카오거든요.
네네.
왜냐면 양대 산맥이니까.
네.
카카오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한국에서나 네이버 카카오를 양대 산맥으로 치지, 이제 외국인, 제가 항상 이제 외국인 입장에서 생각해라고 하는데, 외국인 시각에서 네이버와 카카오는 질적으로 달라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일단 네이버는 휴머노이드 세계적인 기술이 있고 카카오는 그런 게 아예 없죠. 그리고 네이버는 이제 두나무를 합병을 하려고 하니까요. 곧 한국 최대 세계 5위권 안에 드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지분을 확보하게 돼서 스테이블 코인까지도 완전히 라인업을 확보하는데 반해서 카카오는 그것도 좀 불확실합니다.
아.
물론 뭐 사업하겠다고는 하는데 굉장히 비교가 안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이 한국에 있을 때나 양대 항공사지 세계적인 그런 기준으로 보면 차이가 많이 났었거든요.
네.
대한항공이 압도적으로 위였어요. 아시아나 결국 그래서 망했죠.
네.
네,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